찬송 사백이십오 장 찬송 드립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주께 아뢰며 주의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 또한 기도하는 그런 신실한 주의 백성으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뜻을 온전히 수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출애굽기 삼십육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삼십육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예, 교독합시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갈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폭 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폭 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아멘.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 또 보겠습니다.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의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의 널판 밑에 은받침 만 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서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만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윗고리를 이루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같이 읽겠습니다. 그 널판 여덟 개요 그 받침 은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이 헌신하고 또 그 성막에 쓸 모든 재료들을 어, 하나님 앞에 드림 말미암아 이제 회막이 건설되어지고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회막은 열폭 앙장 덮개, 그리고 회막의 골조, 회막의 문손수로 진행되었습니다. 그 모든 구조와 도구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뜻을 반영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회막을 덮었던 덮개와 조각목으로 만든 널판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예, 덮개는 네 종류입니다. 가장 안쪽에는 청색, 자색, 홍색 베실로 그룹을 아름답게 수놓은 덮개를 씌웠고, 그 위로는 염소털로 만든 덮개, 그리고 가장 바깥에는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 가죽을 만든 덮개를 차례대로 덮었습니다. 그래서 회막을 밖에서 볼 때에는 아주 해달 가죽 평범한 가죽이기 때문에 회막은 그냥 이스라엘 백성이 일반적으로 치고 있는 장막이나 밖에서 볼 때는 그냥 볼품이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가장 안쪽에는 화려하고 조화로운 그 그룹이 그려져 있고 천상의 아름다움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회막의 모습 오늘날 교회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교훈합니다. 교회는 세상 사람이 볼 때에는 보잘것없고 연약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스스로를 죄인이라 인정하고 자신의 나약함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그 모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과 권능이 넘칩니다. 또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는 곳입니다. 하나님, 백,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회막을 건설하시고 그곳에 임재하셨듯이 지금도 교회를 세우시고 성도를 통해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펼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뜻이 온전하니, 온전하게 순종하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 우리는 각자 맡은 소명을 순종하는, 그래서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그러한 교회로 세워져야 합니다. 겉모습만 화려하고 정작 하나님 뜻에 무관심한 교회가 되지 않도록 성도들이 개개인 더욱 깨어 기도하고 거룩하고 의롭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 공동체는 보이는 건물이 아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평가할 때는 그냥 평범한 하나의 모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임을 고백하고 인약함을 고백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은 우리의 큰 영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자긍심을 가지고 주님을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막을 이제 지탱시키는 널판에 대한 내용입니다. 널판은 조각목이라고 하는데 일종의 아카시아 나무죠. 모두 마흔여덟 개가 제작되었습니다. 한 널판마다 두 개의 은 받침을 만들고 그것들은 널판을 고정했습니다. 하나님 조각목으로 만든 널판을 모두 금으로 씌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널판과 은받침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널판에 사용된 조각목은 아카시아 나무인데 우리나라 같이 좋은 환경에서 자란 그런 나무가 아니잖아요. 우리 심종석 형제 집에 가면 그 식탁이 아카시아 목이잖아요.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좋은 기후 환경에 자란 아카시아 나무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쓰던 아카시아 나무는 비가 오지 않은 척박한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잘라서 조각조각 연결해서 만들어서 조각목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그 나무 이제 그 목공들이 쓰는 그 이런 널판 같은 데 보면 이게 이렇게 만들어서 끼워서 만드는 게 집성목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조각목은 짧은 아주 척박한 그런 그 구부러진 나무들을 이렇게 잘라서 이게 서로 끼워 맞춘 조각으로 되어서 이제 조각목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그런 조각목을 잘 깎고 금까지 씌워서 회막을 만드는 귀한 재료로 사용하셨습니다. 이 조각목과 같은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은혜가 임하기 전에는 죄인으로 초라하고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조각목이 물 없는 그 광야에서 힘겹게 살아갔듯이 우리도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 힘겹게 산 그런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은혜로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허물을 덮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한 지체가 되어 서로 연결되어서 교회 공동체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널판은 은받침으로 견고하게 고정하게 하신 것처럼 성도들도 믿음의 지체들을 격려하고 서로 온전하게 세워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서로 연결되고 상합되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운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회막 덮개가 평범해 보였던 것처럼 우리 자신과 교회도 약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조각목처럼 연약한 우리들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를 사용하셔서 악하고 어두운 세상에 당신한, 당신의 거룩한 나라를 마침내 세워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연약하고 볼품없다 할지라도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덮으셔서 우리를 거룩한 도구로 사용하심을 감사하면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소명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 방주교회 모든 성도가 서로 연결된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고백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만들어가는 그런 위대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 선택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광야에 있는 회막으로 덮은 그 성막은 정말 보잘것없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였고 그 모든 회막의 둘레는 조각목으로 만든 널판들로 연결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광야에 널브러져 있는 조각목 같은 그 죄인의 존재였지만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혀 주셔서 하나님의 성실하고 순전한 주의 백성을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그 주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감사하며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들이 서로 상합하고 연결되어 하나님 뜻을 이루는 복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어려운 이 코로나 시기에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그 모든 삶의 터전과 사업장을 보호하시고 하늘의 것들로 가득 채워주셔서 어려운 때에 정말 힘들고 참으로 나약하고 아버지 하나님 도움을 필요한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는 건실한 믿음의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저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원백의 성도들 중에 몸이 연약한 성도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셔서 저희들을 온전히 회복시키시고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기쁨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